미용실의 아침, 이곳에는 사회의 첫 계단을 밟은 두 청년이 있습니다. 바로 대학교에서 첫 실습을 나온 명국님과 정우님인데요. 여기 보시는 이분이 명국님, 그리고 이분은 정우님입니다. 일을 시작한 지 며칠 되었지만 그래도 모든 것이 긴장의 연속입니다. 이 큰 미용실에 얼마나 청소할 게 많은지 살면서 이렇게 많이 청소했나 싶기도 할 겁니다. 학교에서는 기술 공부에만 신경 썼었는데 이곳에서는 신경 쓸 게 하나둘이 아닙니다. 다른 선배 파트너분들보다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다 보니 뒷정리나 청소는 이 두 청년의 몫입니다. 일만 잘하면 될 줄 알았는데 미용실에서는 눈치도 빨라야 됩니다. 손님이 몰리는 피크 시간대, 이 시간대는 정우님과 명국님은 손이 더 분주해지는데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명국님?
지금 펌 준비하고 있습니다.
펌 준비.
샴푸대를 수시로 체크하면서 정리하는 명국님. 집에서도 과연 이렇게 청소했을까요? 저기 커트를 하고 있는 사람은 바로 저 찬쌤입니다. 이렇게 호기심 많은 정우님은 항상 저의 옆에서 레이저 같은 눈빛을 발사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정우님의 첫 샴푸. 처음 마주보는 손님이 이렇게 떨릴 줄은 몰랐을 겁니다. 며칠 동안 퇴근 후에도 계속 샴푸 연습을 하였는데 어디 이참에 연습한 실력 좀 볼까요? 폭풍 손놀림의 연속. 연습한 티가 좀 나는데요. 크, 살아있는 저 눈빛. 고객님을 시원하게 해드리겠다는 사명 하나로 열심히 샴푸를 하고 있네요. 아니, 사람들이 다 샴푸대에서 나갔는데 아직도 열심히 샴푸 중이에요. 정훈아, 이제 그만 나와도 돼.
샴푸가 끝나고 머리를 말리는 시간. 저는 마무리는 정우님께 맡기고 뒤로 빠지겠습니다.
괜찮네. 받아보고요.
손짓과 눈빛, 말투 하나까지. 이제는 제법 일한 티가 조금 나는데요. 저 눈빛 좀 보세요. 전혀 아마추어 티가 나지 않습니다. 고객님의 오케이 사인이 떨어진 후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하는 정우님. 마지막 머리카락 한 톨까지 보내는 일은 없습니다.
입니다.
안 간다고 제가 저 연락드렸거든요. 우선은 회원권을 삼 회권을 끊으셨는데 일 회를
정우님.
이에 질세라 같이 갈고 닦았던 샴푸를 보여주려는 명국님. 명국님의 실력을 한번 보러 가실까요? 사실 처음 명국님을 본 첫인상은 뭐랄까요? 조금 투박한 느낌이랄까? 그렇게 조금은 거친 남자의 이미지로 생각했는데 사실은 굉장히 부드럽고 섬세합니다. 샴푸를 배운 지 얼마 안 돼서 아직은 어색하지만 꼼꼼한 그의 성격 때문에 손님들은 시원하다고 칭찬 일색. 모두가 나간 샴푸대. 또 혼자 홀로 남아 고객님께 열심히 샴푸를 하고 있는데요. 명국아, 너도 이제 그만 나와라. 이제 머리만 말리면 마무리까지 성공입니다.
정우님.
네. <laughs> 잠시만요. 아,
잠깐 쉬는 시간 정우님과 인터뷰를 했는데요.
나 잠시만요.
훈이야.
네. 아, 잠시만요.
우리 매장이 재밌지?
네, 너무 재밌네요. <laughs> 정말 재밌어요.
그러면 이렇게 큰 미용실 처음 온 거예요?
네, 이쪽, 네, 이렇게 큰 건 처음이죠.
여기서 이제 사회 초년생인데 처음 일해보니까 어때요? 느낌이?
처음 일해보니까 제일 처음에 다리 아프고 또 어떻게 사람을 마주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음, 지금 뭐 시간이 좀 지나니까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어때요?
앞으로 이 주 동안 남았어요.
앞으로 이 주 남은 기간 동안의 포부.
포부요?
어.
앞으로 이 주 동안 네, 찬 선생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 앞으로도 너무 기대돼요.
이거 뭐, 누가 보면 대사 짠 줄 알잖아. 갑자기 내 얘기하면.
머리하는 찬쌤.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재밌게 일하다 마무리 짓고 가겠습니다.
우리 그럼 마지막으로 정우님의 미용으로서의 꿈이 뭐예요?
네. 미용으로서의 꿈이 내 롤모델이 있다면 네, 찬 선생님 같은 사람이
아니, 그런 거 하지 말라고.
나중에 즐겁게 일하면서 손님 많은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
아, 그렇게 꼭, 꼭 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다음 명국님과 대화하기 위해 제조실로 쫓아갔는데요.
지금 일해본 거 처음이죠, 여기가.
네.
이 주 일해보니까 어때요, 소감이? 미용실이?
어,
생각했던 것보다 어때요?
생각한 것보다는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지만, 일단 처음에 큰 매장으로 온 거라서 되게 정신이 없었고 바빴던 것 같아요.
음, 네. 오,
그리고 또 다양한 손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되게 뭔가 재밌기도 하고, 이제 앞으로 이 주 남은 것 동안 저는 이제 고객님들 샴푸를 더 열심히 잘 해가지고 샴푸왕을 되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선생님들한테 이제 칭찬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샴푸왕. 크, 멋집니다.
말 잘하네. 말 잘하네.
<laughs> 어, 마지막으로, 어, 그, 명국님이 생각하는 미용에 대한 꿈.
저는, 저는 일단은 여기는 선생님, 많은 선생님들도 계시지만 이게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고객들이 많잖아요.
그쵸?
그걸 보고 저도 이제 더 열심히 해가지고 많은 고객들과 소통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멋진 머리랑 이쁜 머리를 해드려서 고객님들의 행복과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이너가 되고 싶습니다.
멋지다.
와, 멋지다.
아이고, 멋지다. 멋지다.
<laughs> 멋집니, 이거 멋집니까?
그 자식 멋집니다.
명국이?
아, 그 자식 말 잘하네.
<laughs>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퇴근 시간. 이렇게 하루가 길었던 적이 있었을까요?
집에 갈 때 되니까 부쩍 손이 빨라진 것 같습니다.
꼬박꼬박 밥을 먹었지만 왜 이렇게 먹어도 배고플까요?
국님, 오늘 네 끼 먹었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마 배고픈 만큼 열심히 일했단 증거일 겁니다. 근데 이거 내 라면인데.
누가 보면 우리가 밥 안 먹인 줄 알겠다. 이 영상 보면. 너네 네 끼 먹었다며.
음.
후님, 이제 퇴근인데, 어, 오늘 하루 어땠어요?
어제는 오늘 하루 손님들이랑 얘기도 하고 뭐 샴푸도 하고 뭐 재밌었어요. 시간 잘 가고.
재밌는, 재밌는 하루?
네, 재밌는 하루, 즐거운 하루.
어, 실습생 선배로서, 선배 맞잖아요.
네.
실습생 선배로서 앞으로 이제 올 실습생들에게 한마디 해주고 싶다면?
다리 운동 많이 해서 오세요.
<laughs> 명구님, 이리 앉으세요.
네, 네.
퇴근하고 어디, 뭐 데이트 있어?
아니요, 없어요.
오늘 하루 어땠어요?
오늘 하루요? 오늘, 오늘 하루도 고객님들 머리 이렇게 같이 샴푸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떤 걸 하는지 볼 수도 있고 해서 되게 좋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진짜 청소도 많이 하고 진짜 매장의 숨은 일 등 공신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이제 앞으로 들어올 실습생들에게 한마디.
어, 일단 오려면 체력 좀 많이 키워서 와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처음에 많이 힘든데 갈수록 재밌고, 그 다음에 또 눈치가 좀 빨라야 됩니다.
성공이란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를 거듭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하는데요. 이 열정 그대로 멋진 디자이너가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도 수고했어요.